이십일 대 대선 사전투표가 진행됐고 며칠 뒤면 당락도 결정되는데요. 그런데도 핵심 현안 공약이 제대로 검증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화하는 고질적인 문제죠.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양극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분권과 지방자치 관련 공약을 살펴봤더니 공약 자체가 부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수도권은 갈수록 과밀해지고 반대로 지방은 소멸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방 분권과 자치는 지역 간 불균형 해소와 미래를 위한 핵심 과제로 꼽힙니다. 주요 선거 때마다 공약을 점검해온 경실련에서 이십일 대 대선 후보들의 십 대 공약에서 국토균형 발전과 자치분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경실련 정책법팀의 서희연 팀장입니다. 오늘 이십일
근데 그게 이제 십 대 공약이라고 해서 받은 것만 있고요.
광역교통망, 교육균형 발전 등 아홉 가지로 구분해 비교 분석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공식적인 공약집이.
우선 이재명 후보는 세종행정수도 완성과 자치분권 강화, 수도권 대학 서열화 완화를 통한 균형 발전 등 아홉 개 부분 공약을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지티엑스 전국 오 대 광역권 확대, 중앙 권한과 자원의 지방이양 확대 등 네 개 부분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중앙 권한과 자원의 지방이양 확대, 최저임금 최종 결정 권한 지자체 위임 등 네 개 부문을 약속했습니다. 권영국 후보는 지방자치단체를 지방정부로 변경, 지역 공공은행 설립 등 두 개 부문에서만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경실련 분석 결과 지방자치 관련 공약은 개발계획 수준에 머무르고
유권자 운동본부 본부장을 맡고 계신 이모
특정 어, 이해관계자에게 사유이 집중되는 그런 문제점들을 안고 있는.
분권 등 상당수 주요 과제에 대해서는 언급 자체가 아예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자치는 여전히 정치적으로 소외돼 있고 행정적으로 보조적인 체계로 취급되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쟁점 회피하는 대선 후보들을 규탄한다.
분권형 국가구조로 전환을 위해 일관된 철학과 제도개혁 의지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방 분권 국가라는 좀 이 상징성이 표현이 돼야 되고, 어, 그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는 자치 입법권이라든가 조직권, 재정권 뭐 이런 것들이 예, 헌법상으로도 강화돼야지 후보들이 똑같이 뭔가 시혜성 개발 위주로 이제 예, 하고 있다는 거였고.
예. 지방자치 공약이 부실하다는 지적을 받는 가운데 김문수 후보는 중앙선관위에 등록한 십 대 공약 외에 지난 이십육 일 지방분권의 헌법 명시를 포함한 지방시대 공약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탈당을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은 본인의 뜻입니다. 우리 당이 대통령 보고 탈당해라 또는 뭐.
지방의 자치입법권과 재정 자립권 보장, 국토균형 발전 체계 구축은 대한민국의 구조개혁과 정치개혁을 연결하는 핵심 과제로 꼽힙니다. 그럼에도 당장 표를 얻기 위한 개발 과제에 치중할 뿐 근본적 체질 개선을 위한 지방자치와 분권은 여전히 소외되고 있다는 지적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